Take one. 저는 케빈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clears throat> 한국어와 <clears throat> 잠시만. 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팔렘방에서 왔고요. Halo semuanya, apa kabar? Nama saya Kevin, asal dari Palembang, Indonesia. Asli wong kito galo yang doyannya makan pempek dan cuka. Kalau di Palembang, cuka tuh ngomongnya cuko. Kalau dak makan pempek, dak samo cuko tuh dak enak. Cak itu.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는 한국에 온 지 육 년 됐어요. 한국에 온 이유는 음, 사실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과학기술을 배우고 싶었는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엔터테인먼트 쪽에도 관심이 생겼어요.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천십이 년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한국어를 하나도 모르고 왔어요. 한 글자도 모르고 왔어요. 한양대학교 어학당에 입학했는데 그때는 한국어 공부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무도 모르니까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포기할 뻔했어요. 왜냐하면 인도네시아어 문장은 영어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어가 너무 헷갈렸어요. 진짜로 제가 아주 열심히 했는데 한양대학교 컴퓨터공학을 입학하게 됐어요. 사실은 한국에 오기 전에 엄마한테 엄마 나 일 년만 한국에서 공부하고 올게. 일 년만 경험하고 올게 라고 허락받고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한국이 너무 좋아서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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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은 마음이 커졌어요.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인도네시아와 한국을 연결할 수 있는 이런 영상처럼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저는 한국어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어로도 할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엔터테인먼트에 관심이 생겼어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사실은 제가 옛날에 춤추는 사람이었어요. 안 믿겨요? 진짜 안 믿겨요? 믿어야지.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춤을 췄는데 상도 엄청 많이 받았고 이천십 년에는 음 맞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으로 일본 도쿄에서 대회를 나갔어요. 한국팀이 있는데 그래도 못 이겼어요. 아, 한국이 너무해.
어쨌든 여러분, 그 다음에 호주에 가서 일 년 동안 공부하고 다시 인도네시아로 돌아갔어요. 그때는 제가 인도네시아의 보이밴드 그룹에 들어가서 래퍼 활동 시작했어요. 한국에 와서도 정말 새로운 일은, 재미있는 일은 엄청 많이 했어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비정상회담을 출연했고, 그 다음에 바로 생방송 투데이도 출연했고, 음, 또 있지? 아, 맞다. 최근에 세종학당 교육 드라마도 찍었어요. 어쨌든 여러분, 앞으로 저 케빈이 좋은 콘텐츠로 인도네시아와 한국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기대해 주시고 구독, like 부탁합니다. Jangan lupa di subscribe dan di like ya. Itu harus tuh, biar aku bisa buat konten yang lebih bagus lagi. 자, 다음에 봐요 여러분. Sampai jumpa dan kita ketemu di episode selanjutnya. 다음 에피소드로 봐요. 안녕. Bye bye semuanya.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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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난 toxic 유혹해 I'm foxy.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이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